우리는 트럼프가 대통령 됐을 때 한국은 바싹 긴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대통령 되자마자 목사님들의 설교 이상을 연설을 하기 시작했는데 손다빈 양이 직접 이것을 통역을 했습니다. 트럼프 연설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이게 과연 연설인가 설교인가? 대한민국 목사들 잘 들어, 이 자식들아. 잘 들으라고. 트럼프만도 못하냐? 트럼프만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Religion and Christianity are the biggest things missing from this country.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족한 것은 종교와 기독교입니다.
And I truly believe that we need to bring them back, and we have to bring them back fast. I think it's one of the
저는 우리가 반드시 종교를 되찾아야 하며 그 과정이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biggest problems we have. That's why our country is going haywire. We've lost religion in our country.
저는 이 문제가 우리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나라가 종교를 잃어버렸다는 점입니다.
All Americans need a Bible in their home, and I have many. It's my favorite book. It's a lot of people's favorite book.
모든 미국인들은 집에 성경을 두어야 하며 저 역시 여러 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가장 사랑받는 책입니다.
This Bible is a reminder that the biggest thing we have to bring back America and to make America great again is our religion.
이 성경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반드시 되찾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종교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Religion is so important. It's so missing, but it's gonna come back, and it's gonna come back strong, just like our country is gonna come back strong.
종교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 삶에서 너무나 결여되어 있지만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나라가 강하게 회복될 것처럼 종교도 강력히 돌아올 것입니다.
In the end, we do not answer to bureaucrats in Washington. We answer to God in heaven.
결국 우리의 응답은 워싱턴의 관료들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 향하는 것입니다.
Christians are under siege. We must protect content that is pro-God. We love God, and we have to protect anything that is pro-God.
기독교는 공격을 받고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컨텐츠를 반드시 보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것을 지켜야만 합니다.
We must defend God in the public square and not allow the media or the left-wing groups to silence, censor, or discriminate against us.
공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지키며 미디어나 좌파 단체들이 우리를 침묵시키거나 검열하거나 차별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We have to bring Christianity back into our lives and back into What will be again a great nation. Our founding fathers did a tremendous thing when they built America on Judeo-Christian values.
기독교를 우리 삶에 되찾아야 하며 미국을 다시 위대한 국가로 되돌리기 위해 기독교를 되살려야 합니다. 우리 건국의 아버지들은 유대 기독교적 가치 위에 미국을 세우며 큰 일을 했습니다.
Now that foundation is under attack, perhaps as never before. What can we do? Stand up, speak out, and pray that God will bless America again.
그러나 지금 그 기반이 전례 없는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일어나 외치며 하나님께서 미국을 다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I'm proud to endorse and encourage you to get this Bible. We must make America pray again.
저는 이 성경을 추천하고 권장하는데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는 미국이 다시 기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Pray, get educated, get motivated, and stand with me and the legions of Americans asking God to bless our great nation, to bring our great nation back, and to make America great again.
기도하고 배움을 쌓고 동기부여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저와 함께 우리나라의 축복과 회복을 위해 그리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미국인들과 함께 합시다.
Let's make America pray again. God bless you, and God bless the U S A.
미국이 다시 기도하게 만듭시다. 여러분과 미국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황준서 장군님,
예.
여기에 몇 가지 테마가 있는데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은 이게 설교예요, 연설이에요?
네. <laughs> 설교에 가까운 연설입니다.
아니, 시월 이십칠일 날인가 거기 한국 교회 날 있잖아요.
예.
그 목사들 설교하고 지금 트럼프 연설하고 어느 게 더, 어느 게 더 복음적이요?
뭐 마음에 와닿습니다. 특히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번 방한했을 때 국회에서 한 연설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연설도 뭐 정말 감동입니다.
감동 먹었어요. 첫 번째, 이 테마에서 뭐냐면 미국에 사는 모든 사람은 집집마다 다 성경을 한 권씩 소유하라.
네, 아멘.
자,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도 뭐 미국에 자주 갔지만은 미국은 모든 호텔, 호텔에 가면은 방에 반드시 성경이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연설을 할 수 있는 그것을 용납하고 또 소화할 수 있는 미국 국민들의 그 믿음과 또 성숙한 그런 시민 의식이 저는 참 부러운 겁니다.
음, 네, 음, 음. 모든 국민들은 하늘의 하나님께 다 기도해야 된다.
아멘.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예.
자, 우리 미국을 처음 건국한 조지 워싱턴, 이 사람들이 기독교의 정신으로 건국을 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 있죠.
네. 네.
수없는 문제는 교회가 약해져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연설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 미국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력은 교회에서 나오는 겁니다. 미국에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강해졌을 때 미국이 불과 이백 년 만에 세계 제일 위 국가가 된 겁니다.
음,
예, 지금도 미국은 마찬가지입니다.
네.
저런 외침을 할 수 있고 그 외침을 여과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문화와 가시가 저는 부러운 겁니다.
음. 한국의 대통령이 이렇게 연설하면 무슨 뭐 종교차별이다 뭐다 개 난리가 나겠죠.
야단 났겠죠. 예.
자유발언 한번 해주시죠.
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광화문 예수한국 복음통일 성도 및 애국 시민 여러분, 정말 엎드려서 큰 절을 해도 시원찮을 만큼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음, 음.
여러분, 우리 인생은 저는 항상 선택의 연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든 선택의 기로에서 선택을 잘한 사람은 그 인생이 주인공의 인생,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크게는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세상을 택할 것인가. 여기에서 하나님을 택한 사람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가 오는 이 시기에, 이 시간에 지금 우리 국민들은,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여기에 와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 삼백 용사와 같이 하나님이 끝까지 선택하시고 사용하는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처럼 끝까지 머물러 있고 함께 있고 전쟁터에 있는 두려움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트럼프처럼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지금 오늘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선택을 잘 한다면 저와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도우시고 미국처럼 축복하실 걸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몸을 보존하십시오. 오늘 따뜻하게 주무시고 내일 주일을 섬기는 일에 또 다 같이 함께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연설함으로 반드시 자유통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문을 할 수 없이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이게 윤석열하고 트럼프하고 궁합이 딱 맞아버렸어요. 딱 맞아버렸어요. 선거 기간 중에 경북 대구 가서 윤석열의 연설하는 이것이 답니다. 여러분, 윤석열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마십시오. 이 말이 답니다. 아까 트럼프가 누군가 그거 알아볼 필요 없어요. 아까 연설 그게 다예요. 그게 트럼프의 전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말을 했는지 들어보시고, 김준형 대표님 앞으로 나오시고, 자, 윤석열과 트럼프만 있으면 우리는 북한을 자유통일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든든하고 멋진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경북을 찾으니 참 마음이 편안하고 따뜻해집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드릴 말씀을 좀 메모를 해가지고 왔는데 다른 말씀을 좀 먼저 조금 올리겠습니다. 오래전에 그야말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신에 입각해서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을 많은 분들이 해올 때 거기에 끼어가지고 이런 좌익 혁명 이념 그리고 북한의 주사 이론 이런 거 배워가지고 그 민주화 운동의 대열에 낑겨가지고 마치 민주화 투사인 것처럼 지금까지 자기들끼리 끼리끼리 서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살아온 그 집단들이 이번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국가와 국민을 약탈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재산을 뺏고 세금을 약탈하고 자기들끼리 갈라먹고 또 거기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반대편은 뭐 사찰이고 그 사이버 전사들 있잖아요. 우리가 소위 뭐 대깨문이라고 하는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인격 말살을 하고 머리를 둘 수 없도록 만듭니다. 웬만한 배신과 용기가 없으면 이 무도한 집단에 대해서 대응하지 못하도록 아주 이렇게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어요. 뭐 나라 말아먹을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 그 사이에 전문가를 쓰겠어요. 전문가가 들어오면은 자기들이 해먹는데 지장이 있죠. 그러니 이 무식한 이 삼류 바보들을 데려다가 정치를 해서 나라 경제 망쳐놓고 외교 안보 뭐 전부 망쳐놓고 그 무능을 이제 넘어서서 이제 뭐 사찰에 이 과거에 권위주의 독재 정부가 하던 권위주의 독재 정부는 국민들 경제를 확실하게 살려놔서 우리나라 산업화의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이 정부는 뭐 했습니까? 어? 정말 가지가지 다 하는 이 무능과 이 불법을 아주 동시 패션으로 다 하는 이런 정말 엉터리 정권입니다. 이 민주당이 어디서부터 내려오는지 알 수 없는 이런 지시와 이 오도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돌아가고 그거.
자, 그만. 네. 지금 여기에 네. 이 테마에서 네.